아, 제루스 친스 켈타스 리노 리노 한 번 더. 켈타스 리노 켈타스 리노 리노. 아, 블랙베리님 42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철수형보다 못생겼으면 철수형 좀 그만 놀리셈. 일단 난 계속 놀림.
제발 부탁하건대 니들 면상을 보고 외모 갖다 지적하세요.
전장 그런데 유독 해적은 밴 안 당하는 것 같네요.
아니야, 해적밴도 자주 당해. 공평함.
그래도 우리는 면상이지만 형님은 세대요 이신데.
아, 뭐래. 새로운 종족이 나오지 않을까? 아, 드레나이야? 드레노라고 있지 않아요? 드레노는 뭐지?
힘든 싸움이었나요?
와, 이거 또 나왔네?
다시 해보시죠.
이번엔 용도 없는데?
새로운 종족 세계야 나오면 좋겠다.
한번 참아, 한번 참아.
얼굴 크고 못생긴 하수인들 모아서 전설카드 철면수심 나오고.
아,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하이, 높은, 윈드, 바람. 그럼 높새 바람이잖아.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어? 요거랑 요거? 요거 황카 맞출까? 이거 황카 아니야. 근데 이거 황카가 큰 공격력이 사실 큰 적이 없어.
하스스톤 멀록 모으면 늙은 거먹는 멀록 나오듯이 늙고 병든 철면수심 나오는 건가요?
저 늙고 병든이라고 하시는데 저 아직 젊거든요. 누가 보면 우리 한 10년지기 친구인 줄 알겠다.
다라이 만드는 과정입니다.
아이, 직박형이지.
전투의 열기가
와, 자꾸 써달라고 나오네. 한 번 포기했으니까 아직 쓰지 마. 확률과 통계 이론과 실전입니다. 2.69% 무슨 근거냐고요? 그냥 뭐 투표했겠지 뭐.
결승에서 누가 주작을 하냐고? 뭐 돈 많이 주면 <laughs> 우승 상금의 10배를 주면 흔들릴 수 있지.
쿠케토스 코탱네미가 플루크면 모르겠느데 죄다 씹어먹었으니 마주작 실력패 맞음 건수도 없이 그냥 처발리네.
잘하셨어요.
아, 잘했어 둘 다.
압박하시죠.
요거 사자. 요거 사고 요것도 사자. 아, 제루스 친스. 쌍루스? 쌍루스 한번 가. 지금 늑대 있는데? 하나 더? 아, 진짜 하나 더는 오바야. 요걸 사서 페어나는 게 낫지 않을까? 안 나오면 어떡해 여기서.
제루스 영능.
빈정상에서 안 사. 아니 얘는 <laughs> 기계가 왜 야수를 가고 있어. 상도는 지켜야지.
방금 제루스를 넘긴 게 아니라 칼레코스를 넘겼다.
아, 뭔 개소리예요. 여기서 제루스로 뽑으면 되죠.
돌아오셨군요.
다행이네요.
밖은 좀 어떤가요?
칼레코스 떴으면 6등 했을 텐데.
황금 칸고르 온. 인정? 기계가 없다고?
이거는 푸들이야, 푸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안 나오는데?
튀어나오는 거 같지?
우와, 진짜다.
진짜 같지? 여기 막 나올 것 같지? 앉아! 손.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우와.
닌텐도 3DS.
여기다 그냥 영능 써서 61로 쓸 걸 그랬나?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가운데! 아, 가운데 극지. 그럼 이겼을 것 같은데. 차례대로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좋아. 차례대로 싸우고 있어. 좋아. 그렇지. 오, 이걸 이겼어. 다행히 25% 이상이야. 맞지? 25% 이하면은 내가 억울할 거 스탯 하나 줄어드는데 25% 이상이야. 맞지? 나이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28%는 이길만 하지.
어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 이런 걸 살 순 없잖아. 아, 진짜 섭섭한데. 기계가 너무, 아니, 알도 없고 반사로. 영능 써? 스탯 올려? 와, 진짜 한 번 참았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와, 다음 턴에 페어 풀어서 내가 찾으려고 한 번 참았다. 오케이, 이겼어.
철면수심님, 철면수심님, 영능 캉고르에 서서 상대방에게 공포감 1초 조성은 어떠신가요?
이겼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겨. 아니, 이긴 정도가 아니라 압승인데! 아! 아, 미친. 비싼 거 잡았네. 명치 6딜 손해봤어.
2턴 전에 캉고르에 영능 써놨으면 기계알 환카 맞추고 수박서버 스니드로 접해고 다녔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뿌슝빠슝 캉고르 뽑고 2턴 동안 기계를 안 사는 스트리머가 있다.
이제 만들자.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침착하게.
자, 이제 알 황금 맞추고 리븐 찾고 그 안녕 모듈만 바르면 준내쌤. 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부릉이는 안 사도 돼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60%. 이거 24.7%인데 만약에 내가 지면 나 억울해 하나 권리 있죠? 그거 인정하시죠? 25% 이하면은 억울해 할 수 있다. 그래. 아까 정한다 그랬잖아. 그렇지. 아니. 와, 무승부야. 와, 씨. 아, 억울해 할 수도 없어. 와, 씨.
새로운 하수인들을
이거 자꾸 왜 안 사냐 그러는데 안 살 거예요. 나는 황금알을 낳을 겁니다. 버프 하나 발라. 모듈, 뭐야. 이거랑 이거 팔고 아르거스 였다 바른 다음에 요거 내고 요거 해도 되지 않을까? 좋은 생각.
내 방패를 아르거스!
아, 97.6%면 이건 누가 봐도 칸고르 때문이지. 아, 맞잖음. 이러면 R 두 장에 R 두 장에 짜잔! 자, 보내드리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이거 6발 아니야 5발 아니야인데 난 6발 괜찮을 것 같아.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킹투 갓단기. 사실은 골드린도 아까처럼 갔으면 탐났는데 이게 나와버려서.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확 서버 가동.
철수형 근데 머리 어디서 자르셨나요? 가마솥 뚜껑 같아요.
뭐래. 빗송은 나쁘진 않은데 빗송도 써볼까?
이것들은
어차피 두 개만 키워도 매턴 2121 버프 핵심 기물에 들어갈 수 있어서. 81%. 좋아, 선빵 써서 R 먼저 깨고요. 이러면 R 두 개에 그 전투절단기에 저거 나오죠. R 두 개 전투절단기, 그 다음에 공룡.
교수님이 롯데리아 기프티콘 주셨는데 배우신 분이 너무 하신 거 아닌가요? 롯데리아는 좀 아니지 않나요?
왜 맛있으면 그만이지. 샵! 샵! 야, 준게 어디야, 교수님이. 공짜 먹으면서 투덜대는 게 제일 별로야. 다음부터 안 준다, 그럼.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쌍투 갓단기? 야, 이거. 근데 이거는 빗송을 쓸 거면 어미임프 써도 될 듯? 어차피 전투절단기 두 장까지 필요 없거든? 황금으로 전투절단기 뽑을 거 아니면? 그리고 기계가 많아서 어미 다, 지금 여기 4기계잖아. 이러면은 어미임프가 되게 좋아. 난 할래. 불안이다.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다음 턴에 요거 자리 비우고 요거나 요거 자리 비우고 버프 돌리면 돼.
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눈 돌아갈만 하지, 불안은.
51%. 내가 이길 확률이 훨씬 높죠. 오케이. 이거 끝났어요. 이거 읽었으면.
철수형 머리 멋있어요. 갓파컷인가요?
아, 뭘 가파컷이에요. 좋아. 오케이. 흉합체 준내샘. 가자.
야, 누가 세수대야에 뚜껑 덮여놨냐?
아우, 진짜 니들 진짜. 오프라인으로 모아놓고 방송하면서 채팅 몰아치나 한 번씩 보고 싶다 진짜.
갓파컷이라니 말이 심하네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새송이버섯입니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알 두 장은 필요 없죠. 질 것 같은데? 비슷하네?
설다라이에 뚜껑 덮어놓으니까 내용물이 안 보이는 거죠.
아, 뭐라는 거예요? 철다라이가 뭐야. 다라 일본 말이야. 대야라고 하세요. 아, 저렇게 싸워. 아니, 이걸 왜 리필 시켜주는 건데? 아니! 하지만, 아, 이거부터 잡아, 이거부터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더미 만나고. 오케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쌍란 에바고. 요것도 쓸까? 난 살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빗송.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한 턴 더. 99.8%. 이게 멀록이나 용 같은 완전 버프 덱이 사라지니까 멀록은 안 하고 용은 밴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활 덱들, 옛날 그 옛날 중매 덱들이 힘을 발휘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얘를 아까 왜 키웠냐면 얘도 계속 갖고 가고 싶은 게 기계처럼 찌끄레기 많이 나온 애들은 이 어미임프가 꽤 좋다니까는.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리븐이다. 자, 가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신경 쓰겠군요.
미션이 뭐였죠? 내 필드에 추숫자 70 이상 띄우기? 이거 쓰지 말고 그냥 이거 쓸까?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그리고 다 기계인데 난 첨보가 없잖아. 구울도 사자.
만족한 또 생겼군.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진짜 개센데? 100% 맨. 찹! 찹! 좌밥이구만. 왜냐면 다 기계니까. 나의 전략이 먹혀들었지. 그 옛날 많이 보던 중매 기계덱. 꽝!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뚝배기? 뚝배기 하나? 근데 구울이 그냥 좋거든? 그냥 이렇게 가자.
와, 이 트럭 무거워서 그런지 다 나가 떨어지네요.
아, 뭐래요.
돼지.
95.8% 맨! 첨보를 다 벗겨버려라! 훌랄라! 샵! 샵! 아, 얘가 여기 치고 죽었어야 되는데. 샵! 샵! 아니, 뭔 칸고르가. 하지만 기계덱한테는 어미임프가 세다 그랬지 내가. 기계덱한테 이런 찌끄레기 많은 애한테는 어미임프가 짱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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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죽었는데? 얘 죽었는데? 철면수심! 뱀! 그 옛날 추억의 중매대. 아이고, 푸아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5만원 미션 성공. 뱀. <laughs> 아, 요 정도지.